자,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세 코의 구슬뜨기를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한길긴뜨기의 기둥 코는, 코는 하나, 둘, 세 코라고 말씀드렸고요. 자, 이 세 코 아래인 네 코째에다가 코를 넣게 될 텐데요. 자, 보세요. 한 번 감아서 진행하는 코에다 넣으시고요. 넣고, 자, 세 코의 구슬뜨기라니까 코를 세 번을 넣는 거를 말, 의미를 하니까, 자, 쭉 잡아다녀서 한 번만 빼서 실구를 하나 늘려 놓으세요. 자, 실구가 하나 늘어났네요. 또 한 번 감아서 자기 자리에다가 쭉 잡아다녀서 이번에도 한 번만 빼서 실구를 이번에는 두 개의 실구를 늘렸습니다. 한 번 더 쭉 넣어서 잡아다녀서 쭉 다닌 다음에 한 번에 잡아다니시고요. 이 코를 한꺼번에 세 코를 한 번에 잡아다니는 것을 구슬뜨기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. 자, 구슬뜨기가 이렇게 되었으면 한 번이 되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한 코, 두 코, 세 코 가서 한번 넣어볼게요. 세 코를 갔으면 마찬가지로 아래 사슬뜨기도 한 코, 두 코, 세 코를 움직여서 여기다 넣으셔야 되거든요. 자, 여기다 넣으시고요. 쭉 잡아다녀서 한 번에 한 코 실구를 만들어 놓고요. 다시 한번 또 세 코 구슬뜨기니까 지금 두 코째 또 한 번 두 코 감아서 넣어서, 자, 세 번째 세 코의 실구를 만들어 두시고 한꺼번에 잡아 다닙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자, 예쁜 구슬뜨기가 한길 긴뜨기 구슬뜨기가 되었습니다.